말도 안 되는 불법 계엄의 절차를 완성시켜 주려고 시도한 사람이 바로 한덕수 총리예요.
예.
국무위원들한테 연락을 했고 굉장히 명백하게 이걸 도운 거라고 보이거든요. 그럼 이게 중대하지 않은 사유냐? 이걸 어떻게 중대하지 않은 사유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인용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11명까지 되면 우리가 통과시킬 거야 라는 것을 그 의도를 가지고 했다는 건 아니고, 다만 대통령이나 비상계엄을 선포하신 분들은 그거를 기다렸을 수도 있겠죠, 기술적으로. 하지만 그거를 한덕수 총리한테까지도 같은 공범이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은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아니 그래서 말리려고 모은 겁니다라고 그때 답변을 하길래요. 아니 말리려고 모으셨다면서 왜 정족수를 채우는 걸 기다리셨어요? 왜 마지막 국무위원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오자마자 말리지도 않고 5분 만에 끝내셨어요.
음. 5분 만에 끝냈냐?
그리고 바로 기자회견 하러 대통령이 갔거든요. 5분 만에. 앞뒤 정황하고 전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